세계 자연유산 하롱베이입니다. 수천 개의 섬들이 빚어낸 환상적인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마치 신들이 조각칼로 빚어놓은 듯한 기암 괴석들이 에메랄드빛 바다 위에 떠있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크루즈에 몸을 싣고 하롱베이를 유람하는 것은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갑판 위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눈부시게 빛나는 햇살 아래 펼쳐진 그림 같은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석회암 섬 사이를 유유히 지나가는 크루즈는 마치 꿈속을 항해하는 듯한 낭만적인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특히 크루즈에서 바라보는 하롱베이의 일몰은 그 어떤 단어로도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붉게 물든 하늘과 바다 그리고 섬들의 실루엣이 어우러져 빚어내는 풍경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하롱베이에서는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카약을 타고 석회암 동굴을 탐험하거나 작은 배를 빌려 한적한 해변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수영을 즐기거나 스노클링을 하며 다채로운 해양 생물을 만나는 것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하롱베이는 단순한 관광지를 넘어 자연이 빚어낸 예술 작품과 같습니다. 이곳에서는 시간이 멈춘 듯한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으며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자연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경험하고 싶다면 하롱베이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하롱베이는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베트남 최고의 여행지 하롱베이. 하롱베이, 꼭 와봐야 할 이유입니다.